Before after 먼저 보고 가실게요. SNPE로 어떻게 이렇게 다들 어깨가 예뻐졌을까요? 그 비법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랜선님들 안녕하세요. 묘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승모근 중에서도 상부 승모근을 아주 그냥 조져버릴 거고요. 이거 뭐 너무 잘 알고 있는 근육이라서 따로 이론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준비물 바로 갈게요. 웨이브 스틱이랑 가지고 계신 골반밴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혹시 골반밴드 없으신 분들은 이런 밴드도 괜찮습니다. 네, SNPE 하시는 분들이라면 골반밴드는 필수로 가지고 계시겠죠? 골반밴드에 따라서 이렇게 합체하는 방법이 다르거든요. 제가 이거 하나씩 가르쳐 드릴게요.
한 줄짜리는 이렇게 고리에 넣어서 당겨주시면 되고요. 두 줄짜리 벨크로형은 고무줄을 준비하셔서 고리 만들어서 안에다가 끼워주면 완성! Two-way 고리형은 이렇게 찍찍이로 고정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작게 옹졸하게 붙이면 떨어져요. 깊숙이 제대로 붙여주세요. 세라밴드 같은 고무줄은 이렇게 한쪽에 묶어주시면 되겠죠?
합체를 잘 시켰으면 소파에 이렇게 편하게 앉으셔도 되고 바닥에 이렇게 양반다리 하고 앉으셔도 괜찮아요. 이 스틱은 풀고 싶은 쪽 어깨 위에 공이 눈 옆으로 두세 개 정도 보이면 되고요. 반대쪽 줄은 뼈 밑에 반대쪽 엉덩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앉을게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이 강도 조절은 밑에 있는 벨트로 하시면 되고, 이걸 더 짧게 당기면 당길수록 강도가 더 세지겠죠? 여러분, 와, 이거 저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 저는 어깨 예뻐지고 나서는 사실 잘 안 해요. 근데 와, 오랜만에 하는데 너무 시원하다. 이거 한 손으로 하실 분들은 지금 여기 풀고 있잖아요. 그래서 푸는 쪽은 내려두고 이렇게 반대쪽 손으로 하던지 아니면 그냥 힘 빼고 두 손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 1단계고요. 승모근 생긴 거 보이죠? 여기 어깨뼈 옆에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꼼꼼하게 풀어주셔야 됩니다. 2단계는 원그립이죠. 진짜 대박 시원. 이게 뭔가 우리 막 진짜 어깨 너무 아파서 누가 좀 주물러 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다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이거 사람이 손으로 푸는 것보다 훨씬 시원하거든요. 3단계 이렇게 썰어주기. 딱 그 자기가 어디가 아픈지 알잖아요. 거기 이렇게 대고 힘 빼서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시원한데 이거 안 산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제일 좋아하냐면 이렇게 승모근을 눌러서 빻듯이 짓이겨서 이렇게 즙 짜듯이 이렇게 짜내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완전 힘껏 이렇게 끝까지 터트린다는 느낌? 이거 승모근 많은 분들은 저도 지금 좀 뚜둑뚜둑 이렇게 걸리는 게 있는데 여기 뚜둑뚜둑 걸리는 부분을 이렇게 다 풀어주세요. 이거 진짜 너무 시원해서 막 예를 들어 엄마가 미연아 일로 와가지고 어깨 좀 주물러 봐라 이러면 이거 갖다 줘요. 이렇게 세트 갖다 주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주면 엄마가 처음에는 아, 니 뭐 엄마 마사지 해주기도 귀찮아가지고 뭐 이런 방망이를 갖다 주냐? 할 수 있는데 다음날 되잖아요. 그러면 미연아 이래서 왜 엄마 어깨 주물러 줄까? 이러면 아니 니 말고 그 어제 그 방망이 어디 갔노? 이러실 거예요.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도구 사라고 잘 안 하거든요. 오히려 그냥 진짜 필요한 거 하나만 사고 사지 마 이렇게 하는데 어깨 안 좋은 분들은 이거 무조건 사세요. 자, 단골 질문. 선생님 얼마나 걸려요? 궁금하죠? 저 묘니 믿고 일주일만 한번 딱 해봐요. 그러면 승모근 순삭까진 아니고 일주일 정도 해보면 뭔가 좀 어깨가 예뻐졌나? 오, 뭔가 좀 승모근이 없어진 것 같은데? 어깨가 좀 가벼운데? 이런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일주일만 딱 TV 볼 때, 이거 그냥 이렇게 앉아서 하면 되잖아요. TV 볼 때 아니면 뭐 넷플릭스 볼 때 그냥 생각 없이 이렇게 한번 해봐요. 여러분, 우리 쉽게 살 빼고 쉽게 예뻐지는 거 좋아하잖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오늘 꿀팁 진짜 쉽고 굵은 유용한 꿀팁이니까 꼭 한번 해보시고, 제가 올려드린 영상 중에 이렇게 웨이브 스틱으로 어깨 앞쪽 푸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랑 같이 해주시면 어깨가 진짜 진짜 예뻐지거든요. 달아주시는 댓글 일일이 다 읽어보고 있으니까 뭐 원하시는 영상 있거나 원하시는 도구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해주실 거죠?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우리 자주 만나요. 안녕!